이제 요셉의 형, 형제들만 그 방에 남게 되었지. 마침내 요셉이 사실을 밝혔어. 음, 여기보다 더 있는데. 엄마! 여기였어. 야곱은 얼마나 걱정을 하, 하며 지내는지 모른단다. 매일 아침 해가 뜬, 뜨, 뜰 때마다 또 저녁은 계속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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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 음, 저물 때, 저물 때도 이집트 쪽으로 바라보았단다. 어쨌든 아, 아들들이 돌아가 올까? 기다려도 기다려도 아들들은 계속 돌아오지 않았어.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할까? 아들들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은 아니겠지? 아니지 않지. 음, 특히 베냐민, 베냐민은 음, 무사하게, 음, 무사하겠지?
예수님은 아버, 아니, 열두 살이 된 예수님. 예수님은 아버지 요셉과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나사렛에서 살았어. 벌써 열, 열두 살이나 되었지.
그 한, 한 총리가 아, 아들들에게 더 무섭게 하는지 알았겠지.
나사렛과 사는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사랑했어. 사랑했단다. 예수님은 버릇없이 굴거나 부모님께 행동한 적이 없었어.
그렇게 기다릴 끝이 음, 드디어 아들들이 왔다, 돌아왔단다.
나사렛 사람들은 요셉은 정말 착한 아들이 좋았어 하며 칭찬했단다.
베냐민 함께 정말 다행이라.
사람들은 요셉이 예수님의 아버지라고 생각했어.
모든 아들이 다 돌아왔어.
사실은 그렇지 않은데 말이야.
그러던 고향으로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이 아니야.
돌아온 음, 아들들은 굉장, 굉장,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셔. 요셉과 마리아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이집트에서 있었단다.
굉장한, 굉장히 봐.
어느 날 예수님과 요셉, 마리아는 예루살렘으로 큰 명절을 지내러 가게 되었어.
이건들은 다 어디, 어디에서 난 거일까?
해마다 열리는 이 명절은 칠 일 동안 계속되었단다. 나사렛에서 사는 사람들도 이 명절을 지내려고 예루살렘으로 많이 가, 많이 가지.
야곱은 알 수가 없었어.
나사렛에서 예루살렘까지 꽤 먼 거리였어.
아들들이 흥분한 목소리로 말이야.
그래도 사람들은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이집트에 여행을 했어.
아버지인 요셉이 살아있었어.
어른들은 길을
있어요.
걸으며 서로 이야기 나누기도 하였지.
이집트 나라의 총리가 바로 요셉이, 요셉이에요.
하느님을 찬양하는, 찬양하는 시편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시편 노래들은 예전에 다윗 왕이 만든 노래란다.
아니, 이 아들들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야곱이 생각했단다.
길을 걸으면서 부르는 노래소리는 정말 아름답다.
요셉은 죽었어. 죽은 지가 언제던 내 앞,
아이들은 재미있게 놀이를 하며 여행을 했지. 놀이를 하다 보니 저만큼 앞장서 가기도 하고 반대로 한참을 뒤처지기도 해.
앞에서 요셉 이야기는
부모님들은 아이들을 그렇게 놀며 여행하는 것을 아주 좋아하셨어.
꺼내지도 또 마라.
요셉과 마리아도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명절을 지내려 가고 있었어.
요셉이라는 이름만 음, 들어도 아, 아직도 마음이 아프대.
예수님은 부모님과 나란히 걷기도 하고 때로는 나사렛 동네 친구들과 어울려 걷기도 했단다.
야곱은 아들들 하는, 아들 하는 말을 되고 싶지 않았어.
아주 즐거운 여행이었지. 긴긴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도착하자 요셉과 마리아는 칠 일 동안
하지만 아들들은 입을,
머물기로 정했단다. 다음 날은 성전에 갈 계획이었어. 성전은 사람들로 북적일 거야.
입을 모아
명절을 지내려고 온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제물을 바치고자 성전에 간단다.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를 했단다.
요셉과 마리아도 마찬가지였어.
아버지 요셉이 살아 있었, 있었, 있습니다.
예수님도 하나 부모님을 따라 성전에 가기로 했지. 아버지 요셉이 하나님께 짐승을 제물로 드릴 때 예수님도 옆에 있었어.
죽은 것이 아니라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열두 살이 되어 되어가자 약간은 어른들
그리고 결국도 했고 아들이 두 명이나 있답니다.
셈에 낄 수 있게 되었거든. 열두 살이 되기 전에는 요셉이 올 수 없었는데 이제는 올 수 있게 되었어. 예수님은 성전에 온 것이 무척 좋아했단다.
요셉이 우리에게 모두
내 아버지 여러
다음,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그중 어떤 방에는 공부를 많이 하고 지위가 높은 사람들을 앉아
음, 구독과 좋아요 우, 간다. 야, 음, 무사하게,
예수님은 아버, 아니, 열두 살이 된 예수님. 예수님은 아버지 요셉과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나사렛에 살았어.
무사하겠지?
벌써 열, 열두 살이나 되었지.
그 한,
나사렛과 사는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사랑했어.
한 아, 아들들에게 더 무섭게 하는지 알았겠지.
사랑했단다. 예수님은 버릇없이 굴거나 부모님께 불순종한 적이 없었어.
그렇게 기다릴 뜻이 드디어 아들들이 왔다, 돌아왔단다.
나사렛 사람들은 요셉은 정말 착한 아들을 두었어 하며 칭찬했단다.
베냐민과 함께 정말 다행이야.
사람들은 요셉이 예수님의 아버지라고 생각했어.
모든 아들이 다 돌아왔어.
사실은 그렇지 않은데 말이야.
그러더니 고향으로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이 아니야.
돌아온 음, 아들들은 굉장히, 굉장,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셔. 요셉과 마리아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잊을 때도 있었단다.
굉장한, 굉장히 바,
어느 날 예수님과 요셉, 마리아는 예루살렘에 큰 명절을 지내러 가게 되었어.
이건
해마다 열리는 이 명절은 칠 일 동안 계속되었단다.
들은 다 어디 어디에서 난 걸까?
나사렛에 사는 사람들도 이 명절을 지내려고 예루살렘을 많이 가, 많이 가지.
야곱은 알 수가 없었어.
나사렛에서 예루살렘까지 꽤 먼 거리였어.
아들들이 흥분한 목소리로 말이야.
그래도 사람들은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즐겁게 여행을 했어.
아버지 요셉이 살아 있었어.
어른들은 길을
있어요.
걸으며 서로 이야기 나누기도 하지.
이집트 나라의 총리가 바로 요셉이, 요셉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하는 시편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시편 노래들은 예전에 다윗 왕이 만든 노래단다.
아니, 이 아들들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야곱이 생각했단다.
길을 걸으면서 부르는 노래소리는 정말 아름답다.
요셉은 죽었어. 죽은 지가 언제던 내 앞,
아이들은 재미있게 놀이며 하며 여행을 했지. 놀이를 하다 보니 저만큼 앞장서 가기도 하고 반대로 한참을 뒤처지기도 해.
앞에서 요셉 이야기는
부모님들은 아이들을 그렇게 놀며 여행하는 것을 아주 좋아하셨어.
꺼내지도 또 마라.
요셉과 마리아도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명절을 지내려고 가고 있었어.
요셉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아직도 마음이 아픈데
예수님은 부모님과 나란히 걷기도 하고 때로는 나사렛 동네 친구들과 어울려 걷기도 했단다.
야곱은 아들들 하는 아들 하는 말을 되고 싶지 않았어.
아주 즐거운 여행이었지. 긴긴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도착하자 요셉과 마리아는 칠 일 동안 머물 집을 정했단다.
하지만 아들들은 입을
다음 날에 성전에 갈 계획이었어. 성전은 사람들로 북적일 거야.
입을 모아
명절을 지내려고 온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제물을 바치고자 성전에 간단다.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를 했단다.
요셉과 마리아도 마찬가지였어.
아버지 요셉이 살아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하나 부모님을 따라 성전에 가기로 했지. 아버지 요셉이 하나님께 짐승을 제물로 드릴 때 예수님도 옆에 있었어.
죽은 것이 아니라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열두 살이 되어, 되어서 약간은 어른들 틈에 낄 수 있게 되었거든.
그리고 결국 했고 아들이 주정이다 나 있습니다.
열두 살이 되기 전에는 이곳을 올 수 없었는데 이제는 올 수 있게 되었어. 예수님은 성전에 온 것이 무척 좋아했단다.
요셉이 우리에게 모두 이집
내 아버지 집에 왔어. 이곳이 항상 있었으면 좋겠는데 하고 생각하였단다. 성전에는 커다란 방이 여러 개 있지.
다음 다음 영상을 기대해
그중 어떤 방에는 공부를 많이 하고 지위가 높은 사람들을 앉아 서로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깨깨깨 까꼬기 꼬기 까꼬기 꼬까꼬기 꼬까
이 사람들은 바로 율법자들이야. 성경을 잘 아는 사람들이야. 매일 성전을 읽고 함께 모여 서로 이야기 나누거든.
삼십 분 남았다.
보통 사람들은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고 하고 함께 함께 모여 서로 이야기를 나누거든. 보통 사람들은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를 때가 있어. 그럴 때면 율법자들이 찾아가 물어보면 돼. 성경에 대해 모르는 것이 없는 사람들은 바로 율법자거든. 예루살렘에서 칠 일간 명절을 다 보내고 요셉과 마리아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어. 나사렛에서 온 사람들과 같이 예수님을 떠나 나사렛으로 가고 있었어. 예수님은 곁에 없었지. 하지만 예수님의 부모님도 걱정하지 않고 갔단다. 예수님은 다른 아이들과 같이 오고 있을 거야. 그 언제나 말을 잘 들었어. 잘못된 일을 한 적도 없고 조금만 예수가 이쪽으로 오겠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